어, 지금 대구가 나온 지가 어, 지금 한 오 일 정도 됐습니다. 해마다 십이월 초부터 일월 말까지 어, 고니, 아, 고니가 아니고 대구가 이 경매장을 통해서 많이 나옵니다. 음, 오늘은 어, 이미 먼저 어, 대구들이 나왔네요. 또 물메기도 있고, 게, 아구, 예, 맥, 어, 대구, 갈치, 뭐 전복, 뭐 많이 있습니다. 대구가 엄청 살이 올랐네.
아니 나 팔아갖고 이거
음, 여기는 고기 말린 거, 뭐 또 이렇게 조기 말린 거, 또 타래도 있습니다. 어, 조개 종류도 지금 많네요. 어, 요거는 아구, 뭐 큰 뒤쪽에 있는 거는 대구고, 어, 대구들이 이렇게 또 죽은 대구들입니다. 어, 이게 몇 년 전만 해도 이쪽에 대구가 완전 씨가 말랐었는데, 음, 뭐 지퍼사나?
이건 무슨 고기야, 배야? 이거.
어딘가 이 물메기
아, 뭐, 아, 몸을 계속
좁아서 그렇지 뭐.
아니 저기 수족관 안에서 다 쪼고 있던데 다.
요거는 개불, 개불이고, 요거는 낙지, 또 전복. 아, 이 대구, 대구가 지금 엄청나게 크죠. 대구입니다. 요거는 물메기, 해삼, 전복. 음, 요건 조개 종류네. 파래, 파래. 어, 곳곳에 대구가 많이 있습니다. 어, 저, 조개, 조개?
이거 우럭조개.
우럭조개 좀 말라고.
저거 미역국 끓이면 조개 중에 제일 맛있어.
어디, 어. 아, 이, 이 우럭조개요? 아, <laughs> 코끼리 조개.
이게, 이게, 이게 잘 안 나오잖아요.
잘 안 나와? 어. 이, 이거는 문어가 낙지가? 문어. 그렇지. 어? 아, 아, 아. 이거는 대하. 이거 조개, 조개 종류. 이거, 이거는 꽃게네, 꽃게. 어, 코끼리 조개. 또, 이거 건조, 건조 고기도 있습니다. 시장은 뭐, 뭐, 불과 저 얼마, 아주 작은 시장인데, 해산물이, 해산물밖에 없습니다, 이 시장은. 이거는 뱅어 같은, 뱅어, 갈치.
어, 여기 와보니까 또 실내도 이렇게 있네요. 숭어, 숭어, 어이구, 도다리. 예. 음, 이 안에는 주로 굴을 많이 까고 있네요. 굴. 실내는. 음, 요거는 호래기, 호래기. <laughs> 예. 호래기. 새우, 대하. 어, 여, 여기는 굴입니다. 굴. 여기 지금 굴이고, 장어가 이렇게 보이고, 또 게도 많고, 어, 오늘 굴을 좀 샀습니다. 저기 얼마치인데? 만 오천 원이요. 아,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아, 이천 원 깎았네요. 예, 여기는 용원에 있는 등대 횟집인데요. 어, 제가 사실 아는 지인의 집인데, 어, 이 집에 정말 그 그 대구 요리 잘합니다. 용원에 오시면은 꼭 이 집에 들르셔 가지고 어, 지금 갓 나온 대구탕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잘합니다. 예, 지금 벌써 이렇게 대구를 많이 확보해 놨습니다. 수족관에 어, 딴 집하고 이거 틀려 가지고 먼저 이렇게 어, 대구를 많이 해놨어요. 그래, 여기는 원래 대구 철이 어, 대구 철이 음, 십이월부터 일월 말까지입니다. 지금 이제 시작했으니까 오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광어입니까? 와, 엄청난 광어도 있네요. 광어, 또 게, 어, 이 대구, 이 살아, 살아있는 대구 보이죠? 그리고 줄, 줄돔. 이 집의 사장님도 정말 잘하시고, 어, 저 줄복도 보이죠? 줄복. 어, 이 집에 오시면은 정말 맛있는 어, 대구탕, 옛날부터 유명하죠. 임금님께 진상하던 가덕 대구 그 맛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